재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그 키트에 빼시면은 구성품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텐데요. 지금 보시는 꽃치자라는 나무예요. 꽃치자가 이렇게 두 개가 들었을 거고요. 여기 보시면 아직 꽃은 피진 않았어요. 몽우리가 다 져 있어요. 이런 꽃치자 꽃이 이렇게 져 있는데 나중에 우리가 키트에다 이렇게 심고 난 다음에 햇볕을 잘 보여주시면은 꽃이 금방 피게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 토분이 있고요. 밑에 구멍이 뚫린 여기 토분이 있죠. 그리고 여기 저번 주에도 했던 마사토, 그리고 배양토, 그리고 오늘은 조금 틀리게 여기 화산석을 가져왔어요. 화산석은 이제 나중에 다 심고 이 위에다 이렇게 깔아줄 용도로 가져왔는데, 화산석의 특징이 약간 석회 성분이 들어서 식물의 토양을 약간 중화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서 식물 영양분을 흡수하는 데 더 좋은 작용을 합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재료를 가지고요, 꽃치자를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그물망을 요 밑에 또 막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사토를 밑에다 이렇게 버주시면 됩니다. 마사토의 용도는 배수가 잘 되게 하는 용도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흙을 조금만 뜯어 보겠습니다. 뜯으셔서 한 반 정도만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치자나무를 심어주시면 되는데, 요 가운데 빼실 때는 나무를 잡아주시고요. 여기 밑에 보면 뿌리가 좀 자라 있어요. 그래서 좀 뿌리가 많이 자라 있는 경우에는 여기가 잘 안 빠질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은 뿌리가 많이 자라 있는 건 아니라서 이렇게 밑에를 눌러주시면 돼요. 살살 눌러주시면은 모양 그대로 나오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쪽을 잡으셔서 밑에를 살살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두 개가 나왔죠. 그러면은 안에 넣어주면 되는데 조금 화분이 작네요. 이럴 때는 치자나무도 앞뒤가 있어요. 그래서 꽃이 아는 쪽이 앞으로 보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한 다음에 밑에 옆에를 살짝 털어주세요. 흙을 살짝씩 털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살짝 털어주시고 나무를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빈 공간에다가 흙을 퍼주시면 됩니다. 흙이 하나 더 있죠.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반대편이 비었잖아요. 이쪽에다 흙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여기서 끝에 흙이 들어가는 부분만 살짝 끝부분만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반대편도 살짝씩 흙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이드 부분을 다져주는 이유는 물을 나중에 줄 때 이쪽에 이 끝을 잘 다져주지 않으면은 물이 겉으로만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끝을 잘 눌러줘야 물이 나중에 이 뿌리 안쪽으로 스며들게 되니까 이 끝에를 잘 다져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흙이 남아도 너무 많이 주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은 한 1, 2cm 정도는 안쪽으로 여분을 둬서 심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물을 주실 때 어느 정도 물이 여기 찰랑찰랑 있을 정도 돼야지, 흙을 너무 많이 담으시면은 나중에 겉으로 흐르잖아요. 그러니까 한 1cm, 2cm 정도는 안쪽으로 해서 흙을 좀 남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화산석을 위에다가 더 주시면 됩니다. 네, 겉에 흙이 안 보이도록 이렇게 해주시면은 작은 꽃치자 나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꽃치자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아직 몽우리가 다 이렇게 있어요. 이게 다 몽우리거든요. 하얀색 꽃으로 피는데 아직 꽃이 안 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 꽃이 피게 되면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향을 많이 즐길 수 있는 꽃치자고요. 꽃치자는 우리나라 남부지방에서도 자생을 해요. 그래서 겨울철에도 추위에도 강한 편이긴 하지만 우리가 있는 지역 같은 경우에는 겨울 날씨가 많이 춥죠. 그래서 월동을 하기에는 불가능한 식물입니다. 말씀드렸듯이 남부지방에서는 노지에서 자생을 하기 때문에 꽃치자는 햇볕을 많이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집에서 키우실 때는 보통 창가에서 햇볕이 가장 많이 드는 곳 있잖아요. 그런 곳에서 키우셔야지 꽃도 잘 피고 식물도 건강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 주시는 거는 항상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오늘은 이제 분갈이를 했으면 물을 듬뿍 한번 주셔야겠죠. 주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화산석을 걷어내시고 안쪽에 여기 흙을 한번 만져보세요. 이렇게 만져보시면은 요 만약에 흙이 축축하다, 젖어있다 그러면은 이 안에는 물이 많다는 뜻이기 때문에 안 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흙을 만졌을 때 푸석푸석하고 물기가 없다, 그때 한번 흠뻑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꽃치자 같은 경우에도 증산작용이 굉장히 활발한 식물로 알려져 있어요. 대부분 향이 진하거나 아니면 꽃이 큰 식물 같은 경우에는 그만큼 에너지를 많이 소모하기 때문에 증산작용도 굉장히 빨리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햇볕을 많이 보여줬을 경우에는 빨리 마르는 경우가 많으니까 체크를 이렇게 잘 해주시고 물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